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내일부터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보수합동측 미주연합노회가 열리게 됩니다. 금년도에는 특별히 해외 나가 있던 우리 선교사님들이 함께 들어오고 있어 이 참석을 하기 때문에 대단히 뜻깊은 노회이기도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번 기회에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에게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감사를 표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이 말씀은 특정한 몇몇 선교사님들께 주신 명령이 아니고 우리 모든 믿는 성도, 즉 나에게 주신 명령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정말 참 아이들을 데리고 모든 참 이 짐을 다 챙겨서 이 참 익숙한 생활 환경과 혹은 낯익은 주변 사람들을 떠나서 선교지로 갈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선교사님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이렇게 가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물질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죠. 예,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의 이민교회에 불과하지만은 지금 현재 백여 명이 넘는 풀타임 우리 선교사님들을 파송을 하고 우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선교지로 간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어떤 선교사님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아, 그들은 정말 주의 은혜를 받고 우리가 참 교회를 대신해서 선교지에 나가야지 결단을 내리고 기도하고 떠나가는데, 참 자식들 곁에 두고 떠나가는데, 아, 참 공항에서 성도들이 마주 나온, 나왔을 때 선교사로서 꾹 참고 인사를 잘 했는데, 아 그만 이렇게 짐 검사하고 안으로 쑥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우리 교인들이 안 보게 되니까 그만 그 자리에서 부인이 땅바닥에 주저앉아서 다리를 쭉 뻗고는 그냥 엉엉 통곡을 한다 이 말이요. 아 그래서 남자 우리 남편 선교사님이 너무너무 당황해가지고 달래가지고 비행기를 겨우 이렇게 데려갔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선교사님들은 참 학교가 없는 오지로 가면서 국민학교도 아직 안 들어간 두 아이를 데리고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 교과서를 챙겨서 육사에 매어서 가는 그런 모습도 봤습니다. 어떤 우리 여자 선교사님은 참 소련 아, 그 추운 그 이, 이 지역에서 영하 사십 도가 넘는데 주일날 참 교회로 가서 우리 성도들을 먹일 참 이게 음식을 장만해서 양손에 들고 가는데 에, 자동차가 없어 그 영하 사십 도에 맞바람을 받아가면서 에, 가는데 한 삼십 분을 가니까 그만 다 두 손 놓고 주저앉아서 울고 싶은 이런 <clears throat> 어, 마음까지 들었다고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우리 참 선교사님들이 참 선교지 나가서 얼마나 얼마나 많이 수고한지 몰라요.
아, 제가 참 이렇게 그, 에, 그, 이 아마존 강 장글 이야기를 어, 들었, 들었지만은, 아, 참 우리 선교국에는 아자쿠초 거기 가더라도 얼마나, 얼마나 더운지 몰라요. 밤중에도 아주 땀이 완전 누워있어도 그냥 땀이 철철철철 이게 흐릅니다. 새벽이 되도록해서 기온이 내려가질 않아요. 에, 그런 가운데서 참 그들이 조그마한 그 참 이 선풍기를 하, 저, 뭐야, 에어컨을 하나 달아놓고 큰 넓은 그 이게 그 집안에 말이지요. 그, 그것도 밤중에, 밤중에 우리 성도님들이 어떤 돈을 내서 어, 참 이렇게 보내주는 <clears throat> 선교비인데 우리가 밤중에 에어컨을 틀 수가 있느냐. 그래서 에어컨을 끄고 자는 제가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참 귀한 일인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아, 저는 지금도 참 눈에 선한 것이 제가 제일 처음 참 아마존강 올라갈 때 우리 참 선교사님들 모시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들도 참 추운 길이죠. 아, 우리는 정말 먹을 것이 없어 악어를 잡아서 참 삶아서 먹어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비를 만났습니다. 장글 속에서 떨어지는 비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빗방울도 굵은지 아주 구슬처럼 이게 굵다 말이요. 근데 우리가 참 이 보트를 타고 올라가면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상 속도로 올라가니까 그 비를 가려고 것도 없지요. 그냥 저 모터 보트니까 그 비를 갖다 그냥 이렇게 맞으면서 참 우리 여자 선교사님이 우비를 가지고 다 몸을 가리고 그 가운데서 뒤에서 순종하리 이 찬송을 부르는데, 충성하리 그 찬송을 부르는데 지금도 그것이 아주 내 귀에 참 이렇게 선하고 눈에 선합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 참, 어, 참 선교사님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아, 몸된 교회를, 아, 참 대신해서 이렇게, 아, 가서 선교하고 있는 것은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아닌지 모릅니다. 예, 우리는 이번 기회에 우리 선교사님들과 우리들의 관계를 잘 알아야만 됩니다. 저는 교회 초창기에 우리 교인들에게 많은 그런 교육을 시켰어요. 그때 교육을 시킬 때 이런 교육을 시켰습니다. 우리가 어떤 단어를 쓸 때는 그 단어에는 아, 논리학에서 외연이라는 말이 있고 내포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영어로 하면은 denotation 혹은 connotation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니까 어떤 단어 하나를 쓸 때 그, 그 단어가 원래 가지고 있는 뜻을 denotation, 아, 외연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우리 사람들은 그 단어를 쓰면서 여러 가지 뜻을 그 속에 내포를 해서 함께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 내포된 그 뜻을 우리가 connotation 영어로 이렇게 부르고 또 논리에서 우리 한국말로 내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돕다라는 단어를 쓸 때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게 지금 내포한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돕는 자는 도움을 받는 자보다 더 높다. 이런 그 항상 그런 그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단어를 쓴다 말이에요. 예, 그렇게 우리 단어를 쓸 때는 우리는 결코 어느 선교사님을 우리가 돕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쓰지 말고 어느 선교사님이 우리를 돕고 있다고 말을 쓰자. 아, 이것을 제가 참 우리 교회에서 많이 이렇게, 에, 교육을 시킨 적이 있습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 선교사님들이 참 우리를 대신해서 그분이 참 선교지에 나가서 일하고 있는 이 모습을 생각하시고, 우리는 참 다음 주에 우리 선교사님 만나면은 여러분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아, 그분들을 맞이하시고 친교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아, 오늘 어, 참 어, 오늘 어, 저희들이 어, 참 이처럼 선교를 하고 있는 것은 우리 교회가 오늘까지 정말 선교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왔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이 선교에 대한 일을 잠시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선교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느 교회가 원하면 선교를 할 수 있고 원하지 아니하면 안 할 수 있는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성도님들이 원하면 선교에 동참할 수 있고 원하지 아니하면 안 할 수 있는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 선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절대적인 하나의 명령이라 말이에요. 우리의 절대적인 하나의 의무에 속합니다. 적어도 내가 성도라고 한다면, 적어도 내가 교회라고 한다면 이 선교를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다른 초이스가 없는 거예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이 복음을 다 끝까지 전파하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지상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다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여러 가지 많은 설교를 들어왔지만은 왜 선교는 그렇게도 우리에게 중요한지 간단히 정리해서 세 가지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첫 번째로 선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의 심정이기 때문에 중요하다 말이에요. 또 선교라고 하는 것은 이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또 세 번째로 이 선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성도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선교라는 것은 중요합니다. 예, 먼저 아, 선교가 우리 주님의 신비한 뜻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육십육 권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심정을 보시면 바로 그분께서는 악인이 죄 가운데서 멸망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셨는가, 이것이 바로 그분의 심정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죄 가운데서 멸망하기를 얼마나 원치 아니하시고 하니까 그분은 죄 없으신 독생자를 이 땅까지 보내시고 그분을 십자가에 다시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이 말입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은혜를 받은 다음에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도성을, 도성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을 보면서 굉장히 큰 감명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 예수를 영접하지 않기 때문에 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예루살렘의 거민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우신다는 뜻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 참 예루살렘 성민을 위해서 우리 주님의 두 뺨에 눈물이 흐른다는 뜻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두 뺨에 눈물이 흐른다는 뜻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성경 구절 읽으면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데 그분이 눈물을 흘리시까지 하시면서 안타까워하시는 일이면 왜 전능하신 자기의 능력으로 이 세계를 봉화시키지 못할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참 이게 어, 당장 그 해답이 왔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먼저 믿는 자녀된 우리들을 사랑하신 나머지 우리에게 그 영혼을 구원한 상급을 주기 위해서 그분이 손발이 묶이는 사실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발견할 때 이 선교를 위해서 목숨을 드리라고 작정을 했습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들은 바로 이 선교라고 하는 것은 참 하나님의 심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선교에 힘을 쓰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선교가 교회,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라는 뜻은 무슨 말일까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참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요단강에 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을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메시아라고 하는 공적 신분이 시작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분께서는 자기의 목적대로 바로 십자가로 달려가서 십자가를 지시면 되겠는데 그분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주 사복음서를 보시면 우리 예수께서는 비겁하리만큼 유태인들과의 정면 충돌을 피하면서 그 십자가를 지는 날을 뒤로 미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삼 년 반 동안을 미루다가 드디어 우리 주님은 참 이렇게 십자가를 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참 그처럼 삼 년 반 동안에 십자가 지는 일을 미루신 것은 절대로 십자가의 고통이 두려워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세계에 주님께서 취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삼 년 반 동안에 이 지상에 머물기를 원했던 뜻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들을, 자기의 제자들을 양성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예수께서는 왜 그토록 자기의 제자들을 훈련시키고 양성하기 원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을 통해서 교회를 이룩하기를 원했단 말이에요. 우리 주님은 왜 자기의 몸된 교회를 이 세상에 남기를 그렇게 원했던가? 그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목적 가운데 한 가지는 바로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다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참 죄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분을 십자가에 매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향할 하나님의 진노를 다 그렇게 쏟아 부으심으로 우리가 예수 믿기만 믿으면 우리는 참 지옥에 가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주기를 원하신다 말이에요. 그 우리 주님께서 사랑으로 그 모든 일을 행하신다 할지라도 우리 인간이 그것을 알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자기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심정을 이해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하나님의 이상을 이처럼 사사 독생자를 주시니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주님이 참 성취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심정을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우리 인간이 그 예수를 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정을 깨닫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 말입니다. 그래서 고로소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보면은 성경은 예수님을 가르쳐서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부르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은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그분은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고 승천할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분께서는 내가 참 부활 승천하고 난 다음에 그 후대에 오는 사람들은 또 무엇을 보고 하나님의 심령을 알게 할 것이고, 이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해결하기 원하신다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께서는 몸된 교회를 이 지상에 남기시기를 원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지상에 존재하는 목적은 바로 세상 사람들이 이 교회를 봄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모습을 발견하고 우리 예수의 모습을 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령을 깨닫게 한 것, 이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에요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선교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교회가 존재하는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이 교회가 선교를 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 교회는 지상에 있을 필요가 없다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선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선택이 아니요 우리에게 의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아셔야 됩니다. 이제 세 번째로 선교는 바로 우리 성도들의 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이 됩니다. 예, 우리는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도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경건 생활도 하며 연구 생활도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도 가기 위해서 노력도 합니다. 또 우리는 건강하기도 바라고 세상에서 사업에 축복받기도 바란다 말이에요. 왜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그 모든 활동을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선교에 동참하기 위함을 꼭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다른 것을 다 많이 하고도 이 선교에 동참을 하지 않게 되면 내가 아무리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고 아무리 좋은 경건 생활하고 아무리 내가 성경 말씀 많이 안다 할지라도 그것은 잎은 무성하되 열매를 맺지 못한 이, 이 무화과와 똑같다 말. 주님은 그것을 대단히 싫어하실 것을 여러분 잘 아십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 하시라. 또 우리 주님은 이와 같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다시 말해 우리 성도의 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이 바로 선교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선교에 다시 한번 도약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이 무엇인고, 그것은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에 대한 열정을 새롭게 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어떻게 그 엄청난 선교의 역사를 이루신지 성경에서 참 잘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우리 하나님께서 그 사도 바울을 쓰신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 비결이 바로 오늘 본문에 본문 말씀에 나와 있죠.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어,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복음에 대한 열정 때문에 자기 생명을 포기한 사람입니다. 자기 생명을 향한 열정보다도 복음에 대한 열정이 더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결박과 환난이 기다려 가는데도 참 담대하게 그곳으로 나갈 수가 있다 말이에요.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참 사도행전에서 사도 바울의 행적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 사이에 보면은 다음과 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거기 보면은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슬하는데 일주야를 기쁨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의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으라. 우리 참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다 말이에요. 우리 사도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은 참 앞에서 볼기짝을 참 까놓고 태장으로 매를 맞고 난 다음에도 노임을 받으면 또 전도하러 또 갑니다. 그는 옥에 갇힌 다음에도 옥문이 열리면 그는 다시 발걸음을 옮겨서 전도하러 나갔다 말이에요. 예, 그는 돌에 맞아 죽은 줄 알고 사람들이 그 시체를 참 바닷가에 내버렸는데 주님의 기적 같은 손길로 그는 살아났습니다. 그는 붓이 일어나자마자 또 피곤한 발걸음을 이끌고 전도하러 가고 있다 말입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는 정말 참 이게 파선을 당해서 아, 참 하루 하룻밤과 하루 낮을 꼬박 이십사 시간을 그 참 물속에 있다가도 구조가 되면 그는 다시 또 전도하러 또 간다 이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복음에 대한 그 참 열정을 보시고 그를 사용한 사실을 꼭 우리 기억을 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세계를 뒤엎을 수가 있어요. 우리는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수 있어요. 저는 처음에 목회식 할 때 우리 성도들에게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우리는 정말 우리 교회 사명 가운데 한 가지는 이 이십 세기 후반기에도 하나님은 자기를 의존하는 사람들, 자기를 의존하는 교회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상상하게 보여주자. 저는 그걸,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 즉 세상을 뒤엎어버리는 이런 그 역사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당신 한 사람 한 사람이 귀한 복음에 대해서 열정을 품는 거예요. 나를 구원해 주신 그 귀한 주님, 그 귀한 복음을 위해서 다시 이 열정을 새롭게 하는 것이 바로 그 기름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지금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시되 네가 나를 위해서 부모나 형제나 처자나 자매나 집이나 참 전토나 내 목숨까지 버리고 영생을 받지 않을 자가 없고 이 세상에서 백배로 더 받지 않을 자가 없느냐, 우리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정말 내 귀한 일생을 들여서 내가 지금 희생할 수 있다고 하면 바로 이 복음을 위해서 열정을 품고 희생하는 것, 이것이 가장 값진 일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여러분들이 왜 이, 이 참 우리가 이 복음을 위해서 열정을 품어야 되는가, 그 이유를 잘 알아야 됩니다. 뭐 우리 시간이 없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는데, 복음이라는 것은 참으로 귀한 거예요. 예? 얼마나 귀한 거니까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한다 말입니다. 이 복음의 귀함을 알고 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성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워야 되기 때문에, 그분은 공의롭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면 반드시 심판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참 이 사탄 마귀도 원래부터 사탄 마귀로 태어난 것이 아니에요. 그 사탄 마귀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사장이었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관리하는 천사장이었다고요. 하나님의 참 총애를 받는 그런 천사장이었지만은 그가 한 번 범죄할 때 하나님은 자기의 공의성 때문에 그걸 용서를 못하는 거예요. 심판이 임한다. 그래서 영원토록 그는 사탄 마귀가 되지 않습니까? 이번 성경에 보면 악의 영이라고 나오는데, 이 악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삼분의 일의 천사가 타락해서 된 겁니다. 그 천사도 하나님의 성명을 받기 위해서 지으신 피조물이라고요. 그러나 그들이 한 번 범죄할 때 그들 용서할 길이 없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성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어떻게 그렇게 백 번, 천 번, 만 번씩 그렇게 참 이게, 참 이게 죄를 지어도 예수만 믿으면 용서함을 받을 수 있게 되는지 천사가 볼 때는 너무 놀라우니까 그 참 복음을 천사도 살펴보기를 원하도록 되어 있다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받던 이 복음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 것인지 이 사실을 우리가 충분히 깨달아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은 우리 주님 우리 허락하시기 위해서 엄청난 희생과 값을 치렀습니다. 오늘 제가 그 설명 다 하지 않겠어요. 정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그 모든 고통 고난 받으시고 참 죽음을 참 이렇게 자초하시고 그리고 그 참 형상을 자기 영혼 후까지 참 파손시켜 가시면서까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참 이, 이 복음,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모르죠. 뿐만 아니라 이, 이, 이 복음이야말로 모든 세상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있는 가장 급한 것이 바로 복음이다 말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복음에 대한 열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으로 두 가지만 더 부탁을 드리겠어요. 제일 첫째 한 가지는, 우리가 복음에 대한 열정을 품는 이 말이 단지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물질을 다 들여서 헌금하고 이것 가지고 선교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반드시 당신이 복음에 대한 열정을 품고 있다고 하면 시간을 아껴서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세요. 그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당신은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가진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헌금을 참 이 선교를 위해서 하고 내가 기도를 오래 한다 할지라도 내가 주변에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전도를 하지 않는다면 당신 지금 딴 것 때문에 지금, 지금 헌금하고 있는 거예요. 딴 것 때문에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정말 주님의 심정을 알고 선교 때문에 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말이에요. 왜 그런가 하니까 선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저 소련 땅에 가서 중국 땅에 가서 복음자 그것만이 선교가 아닙니다. 원래 선교 미션, 미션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어떤 학자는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하나 미션 원, 미션 투, 미션 쓰리, 미션 포. 미션 원은 무엇인고, 그것은 내 나라에서 동족에게 우리나라 말로 복음 전하는 것이 미션 원입니다. 두 번째 미션 투는 무엇인고, 그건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동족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거나 혹은 우리나라를 찾아온 외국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미션 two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다른 문화권, 다른 나라로 우리가 복음 들고 가서 복음 전하는 것을 미션 쓰리. 그 다음에 이 기독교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진 나라에 가서 복음 전하는 것을 미션 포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는 미국에서 살면서 미국에서 은혜를 받죠. 그래서 여기서 목회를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이게 mission one, 미, 여러분, 이 mission one입니다. 만약에 내가 한국에서 파송되어 왔다고 하면은 내 미션 two가 되겠는데 내 입장에서 mission one밖에 안 되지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는 미국에서 우리 교포들 이렇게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한국에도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노회에서 목사님들이 가서 은혜교회를 서울에 개척하고 있지요. 그것은 우리 입장에서 보면 미션 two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유럽이고 남미고 어디 가서 복음을 미션 쓰리죠. 그 다음에 우리가 참 이렇게 중국이나 혹은 어, 월남이나 혹은 지금 회교권에 들어가서 선교하는 것은 미션 포에 속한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과 온 유다 땅과 사마리아 땅까지 딱 끝만 문제가 아니고 예루살렘도 똑같이 문제야 말이야. 우리가 정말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를 위해서 헌금하면서 내 주변에서 죽어가는 심령들을 위해서 전도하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는 올바른 성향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 우리, 우리 성도들은 정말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가지시고 우리는 정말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물질 드릴 뿐 아니라 내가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서 전도하세요. 전도하세요. 그것이 올바른 선교에 대한 우리 태도라서 꼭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 기억할 것은 우리는 이 선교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가진 것을 다 내는 것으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가진 걸 다 내봤자 몇 푼 안 되니까. 그렇죠. 반드시 이 선교를 위해서 내가 반드시 사업의 축복을 받아야 되겠다. 응? 내 이 사업을 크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내가 어떻든지 모든 참 이 여건을 다 이기고 나도 세계적인 재벌 기업가 꼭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작정하는 것이 그것이 선교에 대한 열정입니다. 복음에 대한 열정이라 말이에요. 우리는 이제 이것을 잘 아시가지고 우리는 정말 올바른 세계의 목적을 정하시고 이 복음에 대한 열정을 새롭게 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